오늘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아마 바울을 탐탁지 않게 여겼던 사람들 같습니다. 앞에 고린도후서 10장 10절 말씀에 보면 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라고 그들은 바울을 평가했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자기를 칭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위하여 누군가를 폄훼함으로써 자기들의 잘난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낮추고 폄하해야만 자기를 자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가난한 자기 확인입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을 비교의 대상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비교함으로써 자신을 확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가 자신을 확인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자신을 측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까지 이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측량의 범위 안에서 자신을 증거한 것이다 라고 14절에 이야기합니다. 곧 바울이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고린도에 이른 것, 그곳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 복음 안에서 교회를 세운 그것이 바울의 자랑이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두 가지 종류의 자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람과 비교하여 우위에 서는 자랑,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계 안에서의 자랑입니다. 성경은 결코 자랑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랑이 누군가와의 비교 우위가 되어서는 안 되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것에 대하여는 얼마든지 자랑하라 라고 합니다. 물론 그 자랑이 내가 다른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을 잘 따랐다라고 하는 다른 누군가와의 비교 우위로 나타난다면 그 역시 성경이 인정하는 자랑은 아닐 것입니다. 사람과 비교하는 자랑은 언제나 우월감을 낳습니다. 누군가를 낮춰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랑은 언제나 다툼과 비아냥, 비꼼, 냉소 등등 차가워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성경적인 자랑이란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우월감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에 대하여 가지는 명예이며 영광입니다. 오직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가 하는 것으로만 자랑 삼는 곳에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풍성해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바울에게는 그 증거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룬 고린도, 그곳에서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진 고린도 교회, 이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이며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고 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 고백에 머물러 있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자랑이 있게 합니다. 다른 누군가와의 비교 우위에 있는 자랑이 아니라 내가 드디어 요만큼이나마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게 되었다라는 데에 대한 명예와 영광입니다. 드디어 그리스도처럼 참기를 흉내나마 낼 줄 알고 그리스도처럼 사랑하기를 시도라도 할 줄 알게 되었다라는 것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자랑스러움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자랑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어떤 자책을 하고 있을까요? 내가 그래도 누구보다는 낫다는 우월감을 갖고 있지는 않을까요? 내가 누구보다 못하다는 생각 때문에 의기소침한 것은 아닐까요? 우리 주 안에서 자랑을 할 줄 아는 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주님이 계시다. 이 주님이 나를 이끄신다. 주님의 뜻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그래서 드디어 내가 주님의 뜻을 조금이나마 따를 줄 알게 되었다. 라고 하는 자랑, 명예, 영광, 자랑스러움이 있기를. 그리하여 내가 있는 그곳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풍성해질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주님, 누군가와의 비교로 의기소침하거나 혹은 우월감을 갖거나 그런 우월감을 갖기 위해 남을 깎아내리고 낮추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버리고 오직 주님의 말씀과 뜻에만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볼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라 라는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과 뜻에 합당한 자가 되는 것으로 자랑 삼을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부끄럽고 모자라고 죄인에 불과한 저희들이지만 주님의 뜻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며 주님께서 우리를 키워가시는 그 자리에서 주님의 뜻대로 주 안에서 자랑할 줄 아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